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핀거입니다. 자, 핀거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오늘 현재 20.62% 가량 굉장히 좀 크게 치고 올렸는데, 자, 오늘 진짜 의외의 거 대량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크게 치고 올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보시다시피 외인들의 좀 수급들이 굉장히 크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 포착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STO 같은 경우는요, 지금 정부 정책 관련돼가지고, 지금 수익 기대감으로 다시 한번더 나오고 있는데, 자, 이핑것 또한 지금 STO 관련된 기업이죠. 토큰 증권 관련된 기업이면서, 지금 이제 갤럭시아 머니스테어, 트리도 그렇고 지금 핑거도 그렇고 굉장히 좀 가파른 상승세가 오늘 좀 보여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공통적으로 그두 종목 다 상승이 나온 것도 맞겠지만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이 핑거 아 죄송합니다 이 외인들의 수급이 굉장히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 게좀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자 근데 일단은 이 S6에 관련된 종목들 단기적인 재료가 상 재료로 인해서 상승이 나온 이후에 좀 굉장히 좀 가파르게 하락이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주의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겠고. 자, 일단은, 결국은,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STO 관련된 종목들이, 관련돼가지고, 이 정책들이, 아 죄송합니다. STO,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가지고, 이제, 정책들이 어느 정도 나오면서, 좀 흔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으나, 아직까지는 좀 안심하기, 좀, 안심하기 이은 당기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일단은, 현재 AI 관련돼가지고, 그리고, 정부에서는 이제 AI 관련돼가지고, 이제, 더욱더좀더 집중을 할 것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된 내용들은 좀 이제 후두눈으로 좀제껴놓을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일단은 이 흐름 같은 경우는요 내일까지도 한번 더 연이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 내일 시초가 흐름 보시면서 진입 타이밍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관련된 뉴스들 한번 좀 바로 쫙 봐보도록 할 건데 자이 뉴스부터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이 뉴스입니다 자 STO 시장 열리다라고 하면서. 이달 정무위 법안 소위서 독건증권 법안 통과될 듯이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요. 이 정무위에서 내달 아 이번 달 24, 25일 법안 소위 예정. 그러면서 토큰 증권 법안은 여야간 의견이 없다라고 하면서 당국 연내 조각주야 장외 거래소 예비인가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STO 관련된 종목들이 일제히 한번 반짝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 여기서 조금 더 제가 왜 안심을 하면 안 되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어그 전에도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들도 그렇고 STO 관련된 종목들도 그렇고 일단 한 가지 재료를 당기적 슈팅이 나와요. 그리고 나서 금방 바로 조정이 크게 나오는 그런 행스, 그런 액션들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이좀 신중하게 진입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뉴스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B2B 핀테크 서비스 강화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그리고 핑거 금융권과 그리고 이커머스 모빌리티 공략을 한다라는 뉴스가 오늘 오전에 나왔습니다. 자 핑거가 오늘 16%까지 상승이 나, 나오는 그런 차트를 보여줬는데, 자 지금 보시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핑거 같은 경우는 이제 금융 스마트 플랫폼 B2B 서비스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성장세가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국회 정무위서, 이제, 토큰유권 심사, 아 법안, 심사 착수 전망 등으로 인해가지고, 좀 굉장히 좀 상승세가 좀, 강, 좀 강하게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러한 단기적인 재료로 인해서 상승이 나온, 나온 이후에 좀 크게 조정이 나오는 패턴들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이 부분 좀 고려를 하시면서 매수 타이밍 잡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기 좀 못하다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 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 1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블루엠텍이면블루엠텍 뭐 노브노디스크면 노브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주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유 특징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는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좀 깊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딱 서른 분한테요 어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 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동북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넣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켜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홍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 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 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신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 은 답변 드린다. 지금 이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이 해당 구글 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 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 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에 고하나 1 8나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